비버피셜 송밤은 신숨찐이다. 이런 영상이 올라왔어?
야, <laughs> 진짜 감탄스럽네 진짜.
아, 약간 저런 거야? 이런 거?
아 근데 저 빅토리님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그 우리는 거 얘기를 하니까 생각난 건데 그 소신 발언.
뭐 이런 거야?
지금 만약에 송밤이 저렇게 우린다? 송밤이 갑자기 피지컬 미쳐가지고 요즘 갑자기 우리기 시작한다? 지금 우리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도 저 정도인데 작정하고 우린다? 내가 봤을 때 지금.
아, 이게 이런 거야? 아, 뭔지 알겠다. 끼 부리는 거? 아, 그러니까. <laughs> 지금 못하겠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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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빅토리가 아니에요. 저는 빅토리 팀이 아니라고요. 못 버티겠어요. 버티라고요? 아! 날 죽여! 날 죽여! 날 죽여! 날 죽여! 날 죽여! 감사합니다. <laughs> 끼 부리기 어렵네요. 저는 존경합니다. 끼 잘 부리시는 분들.
모찌송 방금 양쪽 검지 입술에 댄 거 한 번만 더 해다오.
방금 양쪽 검지 입술에 댄 거? 그럼 이거였나? 좋네요. 토리님이라 가능한 거 아닐까? <laughs> 토리님이라 가능한 거 같아.